안 돼. 너무 아까운걸?
리얼. 얘들아, 밟아봐라. 담가봐라. 발가락 좀 담가봐라.
안 가?
담가. 아니, 담그지 마. 절대 담그지 마세요.
못 담갔어. 절대로. 살려주세요.
<laughs> 아니, <laughs> 오바 뭐야? 뒤에 아무도 없는데 오바 뭐야? <laughs>
아, 아니야. 있었단 말이야. 아, 아팠단 말이야.
저 증거자료 있거든요?
아.
좀 이따 제출해드리겠습니다.
아이, 나도 아팠단 말이야. 모리스는, 이 모리슨으로 말하자면은, 립솔계 대가이시고, 대모이시며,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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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전설이시고,
아니, 채팅 치다가 죽은 거 아니에요?
아야야야야.
<laughs>
<laughs> 채팅은 안 쳤고요.
아이고, 아이고.
지금 칠 겁니다.
우리 리퍼 라면 먹는다, 지금. 안 움직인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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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제가 다 봤습니다.
<laughs> 나 너무 당황해서 당신 치고, 엔터 치고 그냥 게임하는 중.
<laughs> 당신?
그냥 당신이야.
당신. 하나 잡아! 하나? 와, 리퍼 뭐야.
와, 리퍼다. 안 돼! 리퍼, 리퍼, 리퍼 조심, 리퍼 조심, 리퍼 조심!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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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역시 도망쳐. 아, 너무 웃겨. <laughs> 영원히 도망가서 <laughs> 살아남는 솔저.
아, 이 맛에 달리기 찍지. <laughs>
아, 개웃기다. 진심 영원히 도망가. 피 한 칸 남은 채로.
진짜. <laughs> 제 시야에 리퍼 총이 보였거든요? 근데 진짜 그쪽으로 돌아보지도 않고 그냥 바로.
진심. 아, 너무 웃기다.